안녕하세요. 매트생존자 매생이입니다. 자, 영상을 통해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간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체육관을 닫고 나서 친한 관장님들 체육관을 돌아다니면서 운동도 하고 수업도 가끔은 하면서 그렇게 지내왔고요. 또 4월 27일 지난주 토요일이죠. 그날 드디어 블랙으로 승급도 했습니다. 블랙도 승급을 한 기념으로 제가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바로 분기에 한 번 정도는 한국 분들이 잘 가지 않는 나라에서 주짓수 하기를 결정했습니다. 길게는 가지 않고 분기에 한 일주일 정도만 잠깐 잠깐 갔다 올 거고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이제 5월까지만 하고 6월부터 나갈 예정입니다. 이제 어디로 가게 될지는 프롤로그 영상을 또 찍을 예정이니 그때까지 기대해주세요. 그럼 프롤로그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Let's get it!